그걸 우리가 연구를 못해서 그러지. 그것도 하려면 한참 해야지 또 그거지. 그런 부분, 그건, 그, 그건 의사 선생님이 알아야 되지만 그게 말을 하고. 자, 어쨌든지 여기에 기름은 문둥병을 깨끗하게 하는 의식에 사용됐다 했으니까 문둥병은 죄를 고치, 나타내는 그, 그 말이라고. 그래서 그 미리암, 미리암이 제일 먼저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이 그에게 뭐 했나? 문둥병 들게 해서 죄인으로 드러냈어요. 그 다음에 물어봅시다. 게하시가 있어 없어?
있어.
듣긴 들어봤지?
예.
그 게하시가 나아만 장군에 갔다가 지가 문둥병 들었지?
예.
근데 그거 돈 받고 그들 가만히 있으면 똑같은 사람이 있으면은 되겠나? 하나님이 딱 드러내고 문둥병 들게 딱 해놨다. 니는 죄를 지었다. 그 딱 그걸 표시했다. 얼마나 무슨 말이에요. 어쨌든 간에 여기에 기름은 성령인데 모든 병은 성령에게 기도하고 성령이 고쳐줘야 된다. 내가 고칠 수 있다? 안 돼요. 되는 게 아니야. 성령이 고쳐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인격병도 성령이 고쳐줘야 돼. 그거 아니고는 안 돼, 되는 게 아니야. 그러면 내, 내 성격, 성품을 자꾸 기도해야 되나, 안 되나? 성령. 하나님, 하나님, 나를 고쳐주세요. 그 기도가 많소. 저 사람 고쳐달라는 기도가 많소. 아이고, 저 사람 못했어요. 저 집사 못했어요. 고쳐주세요. 그거는 빵점 기도다. 안 돼요. 그러면 다, 다 타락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거기에 봅니다. 기름은 왕, 선지자, 제사장 같은 직분 임직식에 사용되었다. 구약에서는 어, 그 왕과 선지자와 제사장을 하나님이 세우시고 하나님의 일을 해갔어요. 세 가지 왕이나 제사장이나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구원을 해가셨다고. 그러면 신약에 와서는 왕과 선지자, 제사장이 예수님이기 때문에 예수님으로 이제 종결시킨 거예요. 지금은 왕과 제사장, 선지자를 세우지 않는다고. 그건 구약 때인 거죠. 예수님이 본체가 왔으니까 그림자를 이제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기름 부을 때 왕에도 기름 붓고 선지자에게도 기름 붓고 제사장에도 기름을 부어서 임직을 시켰다. 하나님의 일꾼이다. 임직을 시켰다. 그러면 요즘 신약에 와서는 기름을 머리 붓고 목사나 장로직을 세우나 안 세우나? 안 세우지? 기름 부어서 안 세우잖아.
기름 부으셔서 안
손으로서 안수함을 내가 하잖아. 그거는 예수님이 계통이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왕 제사장 이걸 종결시키고 있거든.
자, 봅니다. 성도가 지상에서 주의 성역을 감당하는 내 성령의 도움 없이는 절대로 불가능하다. 기름으로 그 사람 셋을 세워가지고 일을 하게 했잖아. 기름의 역사가 있잖아. 그럼 오늘도 목사들 안수하나 할 때는 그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그 목사에게다가 그 할 때에 그것은 그 안에 성령이 내려간다 이 말이야. 우리가 목사 안수할 때에 여러 목사들이 머리에 안수하지요. 그럴 때 기름 붓나 성령 역사를 말하라. 성령 역사를 말하는 거예요. 성령 역사가 흘러내려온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시대부터 이렇게 내려온 거예요. 그러면 어, 디모데가 바울에게 안수 받았나 안 받았나? 임직할 때 받았지? 그런데 그 다음에는 뭐라 했는가 하면은 어, 함부로 안수하지 말라 그렇게 했잖아. 그게 목사 함부로 세우면 아니야. 큰일 난다. 얼마나 중요한 말입니까? 그 어쨌든 간에 원어의 그 원어의 디모데전서 삼 장 이 절하고 디도서 일 장 육 절, 육 절인가. 디도서 일 장 육 절에 읽어봅니다. 육 절인가? 육 절이네. 책망할 것이 없고 한 아내의 남편이며 방탕하다 하는 비방이나 불순종하는 일이 없는 자녀를 둔 자라야 거기에 목사를 준다 그렇게 내가 있잖아. 각 성의 장로들을 세우게 하려 함이라. 그걸 장로는 목사였어요. 책망할 것이 없고 한 아내의 남편이며 방탕하다 하는 비방이나 불순종하는 일이 없는 믿는 자녀를 둔 자녀라야 할지니라 그렇게 내가 있지. 근데 그 원어에는 뭐라 해놔요? 아내를 되어 있다. 아내로. 아내로 돼가 있어. 아내로. 아내로 돼가 있다. 아내를 하는 이 말이 그 원어에서는 남편이라든가 남자라든가 남편이라고 우리나라 말로 번역했는데 이게 아니다. 수컷으로, 수컷으로 돼, 수컷으로 돼가 있다. 원어에 수컷으로 돼가 있다. 근데 원어대로 안 하고 남편이 이래 해놨다. 그래서 지금 인터넷에 곧 올려놨다. 다음 그 자녀 가지고 치보라고. 내가 곧 올려놨다. 그대로 원어 그대로 다 올려놨다. 그래서 내가 그 한국에 뭐 제일 유명하다 하는 사이트 목사들이 뭐 한 백 명 이상 설교 올리는 그 사이트 이강봉 목사가 있다. 거기다 내가 여자 목사는 성경적이냐 이렇게 딱 해놓고 갈릴리 신학 해놔놓고는 거기다가 원어를 다 올려놨다. 제발 좀 보고 혼란시키지 말아라.
우리나라 번역은 남자다 남편을 이렇게 번역해놨다. 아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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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번역 잘못된 거예요. 딱 수컷으로 내가 했다. 거기 딱 보면은 성의 구별인데 암컷의 반대 수컷이다. 여자 반대 남자, 그렇게 딱 오래 해놨다. 말도 안 되는 짓을 하고 있네. 그래서 그거를 한번 읽어봐라. 한번 읽어보고 제발 좀 원어 좀 알고 한국 성경 번역으로 말하지 말라고 말하고 말도 되는 다 소리 한다. 그렇게 해놨다. 그렇게 해놨다. 그거 읽어본 사람은 여자 목사들 간기 떨어질 게. 그거 한번 읽어보고 원어를 한번 읽어본다 하면은 이건 큰 충격이다. 지금 이거 붙들고 목사 못한다. 이건 큰일 난다. 원어 성경을 갖다가 그래서 내가 그 위에다 써놨다. 성경은 영원한 복음이다. 계시록 십사 장 삼 절에. 그 다음에는 성경은 절대 강압당하지 않는다. 성경은 강압당하지 않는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구 절 십팔 딱 써놔놓고 그 원어를 다 해놔놓고 한국말 원어, 원어풀이 다 해놔놓고 그 다음에 거기에 원어 해석을 다 해놨다. 그래서 그때 놨으니까 그거 읽어본다 하면은 그건 충격이다, 충격. 말도 안 되지. 백석대학에서 백석 요즘 총회신 거 잘 알죠? 백석총회. 백석총회에서 최, 최갑종이라 하는 조직신학 교수가 백석 그, 거기서 나오는 기독교 연합신문에다가 이것만큼 뭐라 써놨는가 하면은 여자 목사는 줘도 된다 하는 걸 그거 써놨더라고. 그 내가 붙여봤더라, 내한테 신문이. 내가 읽어보고는 이 멍청이 목사 이거 지금 당장 내가 글을 올리나. 그래 당장 글을 올리나. 그죠? 그 사람 충격이에요, 충격이다. 한국말로 여자 목사 준다 그래 써놨다. 그 신문이 났다. 그래 백석총회가 이번에 어, 장종현 그 천안, 천안대학 그 거기 여자 목사 준다고 총회에서 결의했다. 그런데 그거를 맞다고 이렇게 해서 그 신학교에 최갑종 그 조직신학 교수가 그거를 여자 목사 맞다고 이렇게 그 신문에 크게 이렇게 막 써놨더라. 그 내가 다 읽어보고는 이 멍청이 같은 목사 지금 당장 내가 올리라. 오늘 그때 다, 다 올려놨다. 봤을 거야. 그건 충격이야, 충격이다. 네가 성경 원어를 부인한다고 하면 어떻게 부인한다? 말이 안 되는 거야. 웃다고 나가지고 내가 그걸 올려놨다. 그 얼마나 화가 나는데 이 멍청이 같은 목사가 이거 신문에다 내놓고 어, 백석총회를 갖다가 그렇게 어, 그거를 어, 지켜가던 사람이 이제는 이분부터는 여자 목사 준다고 그렇게 그걸 총회에서 이분이 신문 놨더라. 바꿔놨더라.
그래서 내가 아 이것들이 이거 무슨 짓 하나 하고 있는데, 그러면 그 사람이 딱 그게 글을 갖다 하면 다 썼더라. 여러 가지 해놨더라. 그래서 내가 다른 걸 할 것도 없고 요 원어 요거만 내가 올려놓겠다고. 요거 다 그대로 원어 그대로 딱 해가 올려놨다. 그 사람이 원어 한번 받아가면 지는 충격이다. 왜 성경 원어를 부인하나? 말이 안 된다. 왜 그럼 어떻게 어? 암컷을 수컷을 어찌 만들려고? 말도 안 되지. 그 사람 크게 맞았을 거다. 두드려 맞았을 거다. 그 말도 안 되는 거 말도 안 돼. 너무너무 못난 짓 하는 거예요. 자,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이 그, 어, 문둥병이라든가 이런 것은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의 표시가 드러나도록 모든 죄인을 드러내기 위해서 문둥병을 들게 했다. 그래서 온몸에 문둥병이 막 드러났다. 드러나면 그런 죄잖아. 바로 그 자리에서 유배간 곳으로 잡아보냈다. 그것이 문둥병이다. 그거를 치료할 때 제사장이 문둥병을 치료할 때에 그 기름을 발랐다. 기름을 발랐다. 그 다음에 그 오 번째 그게 뭡니까? 예. 기름은 성경에서 자주 병을 고치는 사용되었다. 찾아봅시다. 야고보서 오 장 십사 절. 야고보서 오 장 십사 절. 같이 시작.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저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무슨 기름 바르잖아?
성령님.
여기는 성령의 기도예요. 성령이 치료해달라 그렇게 기도하라 이 뜻이에요. 요 성경이 성령님 고쳐달라 그럼 그 기도를 해라 이 뜻이에요. 예? 다른 기름을 바르는 말이 아니라고. 세상에 그런 기름 바르는 말이 아니라고. 기름을 바르며 가는 그 말이 성령님이여 고쳐주십시오. 성령님이 안 고쳐주면 안 된다 하는 그 기도라 이 뜻이에요. 여기, 여기. 참기름 바르면 되지? <laughs> 되는 게 아니에요. 여기는. 여기는 이 기도는 성령님이 고쳐주셔야 된다. 그 내용이라고, 그 말이라고, 여기 그 말이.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장로가 기름 가져왔네? 그 말 아니잖아. 성령님이요 치료해달라고. 이 사람을 치료해달라고. 어, 성령님은 영육간의 모든 병을 고치는 능력이다. 성령님만이 병을 고치는 거예요. 어, 그 하나님이 하나님이 병을 고치는 방법이 하나 하나님이 병을 고치는데 하나님이 병을 고치는데 어, 영육으로 영육간의 병을 고친다고 고치는데 기도로, 그 다음에는 약으로, 그 다음에는 뭐 자연으로, 그 다음에는 뭐 시간이 감으로 고쳐지는 거, 뭐 이런 방법을 많이 써. 그렇지만은 또, 또 의사, 사람, 의사. 하나님 이런, 이런 방법으로 다 고쳐 쓰는데, 고치는데, 성령이 기도를 통해서, 성령이 약을 통해서, 성령이 자연을 통해서, 성령이, 성령의 사람을 통해서 고친다, 이 말이에요. 성령이, 하나님이 다 고친다, 그거야.
아멘.
누구를 통해서 고치더라도, 예? 그래서 내가 용인병원에 갔는데, 용인병원에 가니까 정신과 의사가 한 사람이 있어요. 처음에 가니까. 환자가 둘이 있었다. 그래서 이제 의사가 둘 오고 셋이 오고 이렇게 와서 지금은 뭐, 뭐 엄청나게 한 사십 몇 명의 의사가 있는데 한 육백 명 직원이 있는데, 근데 어떤 목사님이 와서 뭐라 했는가 하면은 미친 병이다. 약 쓸 필요 없다 이렇게 된 거예요. 미친 병이다. 약 쓸 필요 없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은 의사가 필요 없다 이 말 아니야. 의사 쫓아내는 이 뜻 아니야. 그러니까 그 의사 선생님이 그 목사님 그거 맞는 거요? 안 맞는 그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내가 있다가 그런 뜻이 성경은 그렇게 말한 게 아니라고. 하나님이 성령으로 고치는, 기도로 고치는, 약으로 고치든 뭐든 어떤 사람을 고치든 간에 하나님이 고치는데 어떤 방법으로 고치냐가 문제다. 성경이 그렇게 말한 거다. 예수님의 보혈로 고치든지 하나님이 고치는데 사람을 통해 고칠 수도 있고 자연을 통해서 고칠 수도 있고 기도를 통해서 고칠 수도 있고 고칠 수 있는 거다. 그 성경의 원리라고 내가 그렇게 해석을 딱 해줬다. 그랬더니 이 선생님 딱 듣더니만 어? 그 말이 맞다 그거예요.
자기 의사 자기를 통해서 하나님을 고칠 수 있다 그거야. 하나님은 안 보이지만 하나님은 고치신다. 하나님이 고치는데 누구를 통해서 고치느냐가 중요하다. 자연을 통해서 고쳐줄 수 있는 거예요, 사실은. 있는 거고, 또 약을 먹어서 고칠 수도 있는 거예요. 또 기도해서 고칠 수 있는 거예요. 축사에 고칠 수 있는 거도. 그런데 내가 딱 이야기를 해서 하나님이 고치신다. 사람을 통해 누구든 어떤 방법을 통해서 고치신다. 그게 성경의 원리입니다. 그렇게 내가 다 이야기해 줬다. 그렇지만은 그, 그 다음부터는 선생님이 내한테 다른 말 안 한다. 아, 저 목사는 바로 안 보인다 이렇게 한다. 그래서 지금까지 싸우지 않고 있는 거예요. 병원 의사가 마찰이 안 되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배드리고 기도했는데, 그런데 거기다가 또 선생님이 약 줘서 고칠 수도 있는 거라고. 두 가지 통해서 고칠 수 있는 거라고. 한 가지 고칠 수 있는 거. 그건 하나님이 고치는 거니까 선생님 고치는 생각 안 하고 하나님 고치는 생각하고 하면은 그런 효과가 그렇게, 그렇게 했거든. 내가 다 했거든. 그때만은 오석병 원장이라고 육군 중령, 우리가 중령한 사람이 그 소리를 가만히 듣지만은 아, 그 말 맞다고. 그 다음부터는 목사가 예배 드린 거는 마찰이 없다. 한 번도 마찰한 일이 없다. 그렇지 않고 어떤 목사가 말 뭐했노? 미친 것은 하나님밖에 고칠 수 없다. 약 필요 없다 캐놓으니까 의사 필요 없다 이 뜻이야. 얼마나 마찰됐는가. 그게 침례교 목사였다. 내가 이제 그 원목인데 그 밑에 새로 효자병원이 새로 생겼어. 효자병원. 근데 그때 그 효자병원도 내가 이제 예배를 이제 해가지고 삼 개월 동안 예배를 해가 왔는데 그 김장훈 목사가 그 우리 병원의 이사장 그 사람 그 집사야. 김장훈 목사 교회 집사야. 수원에 있지 않아. 그런데 그 교회 목사인데 그 김장훈 목사 그 이사장님한테 이야기를 해가지고 그 과천에 있는 목사 이 사람을 한 사람 그거 써달라 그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효자병원에다가 이제 넣어준 거야. 그래 이 목사가 이제 와가지고 막 그런 설교를 해댄 거예요. 미친 것은 미친 것은 이거는 약이 필요 없다고 이러면. 그러니까 이 의사가 원장이 그 소리를 듣고는 어 그러면 의사가 필요 없어 우리를 나가라 그 말이네. 그래가지고 이사장한테 이야기를 해가지고 아니 목사님 이렇게 한다가 이 말이 맞느냐고. 그러니까 이 목사하고 이제 그 협의 의사들하고 마치 대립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사장님이 그, 그거는 성경에 안 맞는 말이니까 목사님이 더 이상 더 여기서는 마트를 대고 있을 필요가 없다고 나가셔야 된다고 그렇게 했다. 그러니까 이 목사가 김자 목사 뺑 믿고 또 안 나가고 있은 거예요. 그런데 그 남자 오다들이 와서 그 이 층의 사무실에 앉아있는 목사님 뭐 책상 의자 그대로 들고 내가 저 가다 저 바닥에 갖다 내버렸다. <laughs> 자 바닥에 하지 바닥에 갖다 내, 내버렸다. 그리고 이 목사가 이제 그만둔 거예요. 그래서 내한테 올라왔다. 내가 이제 위에 있는데 올라와서 목사님 이렇게 됐다고 그렇게 해요. 그러면, 그러면 그거 안 되지. 그건 말이 되느냐고. 그건 되는 말이 아니라. 그래가지고 이게 마찰이 막 오랫동안 됐다. 목사는 잘못했다 이렇게 막 나온다. 그럼 그게 아니다. 그건 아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있는 거예요. 칠십사 년도부터 지금까지 있다. 몇 년이요? <laughs> 몇 년이요? 그래서 이제 오십팔 세 은퇴이다. 병원은 오십팔 세가 정년퇴직이다. 그래서 정년퇴직을 이제 저 그 밑에 서무가 정년퇴직을 하더라. 그래서 나는 할렐루야 하고 이제 그래서 집으로 올라가는데 그래도 내가 이제 이사장한테 인사를 해야 되겠다. 그래 가서 어떤 인사를 했겠어? 이사장한테 어떤 인사를 했겠어? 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게 핵심이라고. 보통 지금까지 병원이 크시니까 막 그 간호사들 직원들이 많으니까 이게 막, 막 데모를 막 하는 거예요. 막 임금을 달라고 막 바리케이트 치고 막 별짓 다 하는 거예요. 그거 다 내가 해결해 줬다. 나는 이사장 편도 아니고 이 사람 그 간호사 편도 아니다. 나는 목사니까 누구든 만날 수 있다. 그거 갔다 가가지고 사실 내한테 해봐라. 이사장한테 못할 말 내한테 다 해봐라. 내가 다 중재해 주겠다고. 그래가지고 뭐 임금 올려달라 막 이런 말 하는 거예요. 그거 다 해줘, 해결해 줬다. 그런데 그거는 이제 그런, 그런 관계없고. 그런데 딱 오십팔 세 은퇴, 은퇴인데, 그래서 이제 딱 다 감사하다고. 그럼 너무 감사하다고 그렇게 하고 나는데, 그래서 내가 이사장님 사무실에 들어갔다. 그 이사장님한테 그래서 내가 그랬다. 이사장님 앉아 계시는데 인사했다. 가장 부족한 사람을 지금까지 써줘서 감사하다고. 그러면서 내가 그 제사 지는 것처럼 큰 절이 있지. 큰 절을 했다. 이사장한테. 이렇게 큰 절을 했다. 감사하다고. 거기에 이 사람이 충격을 먹은 거예요. 한 번도 대접하고 나갔지 이렇게 인사하고 나가는 사람 한 번도 못 봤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사장이 평생 목사님 평생 해야 된다고. 그 지금까지 지금까지 하고 있다.
그게 결정적이었다. 그런데 보면은 보통 사람들이 너무 안타깝다. 자기를 지금까지 써준 사람들, 현대 대적하고 다 나간다. 이거는요, 결정적인 거다. 우리 신학, 신학 졸업식 가지고 사무로 가다 오 년 동안 봐가지고 내가 교회 월급 다 주고 저거 다 주고 그런데 대적할 때 대적하고 나간다. 이게 인간이다, 인간. 정말 여러분이 결정적인 것이 여기 있다. 그 사람 뭐라 하는 거 알아? 평생 목사를 갖다가 자기가 안양 그 병원 그 편에서 어? 번 천명 목사를 만났는데 한 번도 이런 목사 못, 못 봤다 그거야. 이건 충격이에요, 충격이요. 여러분들이 정말로 나를 써준 그, 그, 그분한테 가서 정말 큰 절을 너무 큰 감사하냐. 정말 큰 절을 하면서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지금까지 나를 써주시고 이렇게 병원이 크게 부흥되고 이렇게 발전되고 하는 거 얼마나 감사하냐고. 한이 없이 나는 감사하다고. 이 사람이 충격을 받아가지고 그 앉아있다 내려온다, 내려앉다. 막 목사님 이렇게 세워. 그래, 가지 마. 이렇게 세운다. 그 다음부터는요, 목사님 평생 하시고 누구든지 간에 나갈 때는 다른 사람 세워놓고 나가시고, 그리고 그 병원에 세 군데나 예배 드린다. 목사 세 사람도 세워 예배 드린다. 지금 그게 결정적이다. 지금 사람들이 안 그런다. 참 여기, 여기 여름 한번 들고 다 돌아가지. 이게 결정적이다. 결정적이다. 나는 절대 그렇게 안 한다. 그게 내가 그걸 할 이유가 없다. 지금까지 써줬는데 그걸 그렇게 내가 아까움 좀 불고 백 돌아가고 살기 싫고 아까우면 되나? 이게 말이 안 되지. 되는 게 아니야. 그건 인간 탈을 쓴 게 아니야. 인간 탈을 쓴 게 아니에요. 얼마나 지금도 그런다. 양목사 같은 분 없다고요. 내가 만나봤자 그런 사람 못 만나봤다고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첫세길에 정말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몰란다. 그래서 되게 핵심, 핵심 되는 거다. 정말 감사하면 해보라고. 그것도 큰 절하면서 한번 감사해보라고. 그건 심각한 거예요. 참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대적하고 다 나가고 싸우고 나가고 욕하고 나가고 나가서 또 어, 월급 더 안 줬다고 또 고발하고 야간, 야간에는 야간 수당 안 줬다고 고발했다. 그래가지고 그거 다 또 돈 주고 뭐 선하니까. 그래 작년에 한 해 돈 버는 게 백일억을 벌었다. 우리 용인병원이 백일억, 백일억. 한 해가 백일억 벌었다니까. 얼마나 큰 돈 벌었어. 그 지금 뭐 병원 전체 수리한다. 계속 하고 있잖아. 뭐. 대대적이다.
그것이 뭐 어쨌든지 간에 내 자랑이 아니, 나, 내가, 내가 자랑하고 싶은 건 아닌데 이거 할 소리 나오지 말이지만은도 그 사람의 결정적일 때 그 사람이 어떻게 하나 거기 나타난다. 예, 정말 여러분 심각하다. 학교를 빼앗으려고 우리 신학교 내가 공부 가르쳐주고 내가 한 사람이 서무 오 년 동안 방했는데 내가 다른 거 다 더 맡겨놨는데 이 사람이 모든 서류 다 뽑아가지고 나를 갖다가 어 검찰청에 고발했다. 네 번이나 고발했다. 내가 다 착복했다고요. 그리고 신학교로 갔다가 어 뭐 세상에 그런 명칭으로 신학교라고 허가 없는 신학교로 대학처럼 이렇게 해서 했다 하고. 아니 오 년 동안 나한테 배운 사람이 그짓 했다. 내 서무 내가, 내가 다 맡긴 사람한테. 그것도 한두 번이 아니다. 그래가지고 서쪽 경찰청에다가 오라 해서 갑자기 밤에 한 시쯤 전화가 왔다. 한 시쯤 전화가 들어오고 받아보니까 아, 어, 서쪽 검찰청인데 어, 유월 며칠 날 아홉 시 후에 출두하라고요. 어, 내가 무슨 죄를 지었나? 어, 오면 안다고요. 갔다. 그래 아침 아홉 시에 가서 저녁에 해가 지고 여섯 시 넘어서 일곱 시에서 조사받고 나왔다. 다리가 둥둥 부어가지고 삼 일 동안 들어누워 있었다. 얼마나 부었는데. 조사하다가 조사하다가 그래 뛰는 것도 아무도 없으니까 무혐의 처리 김정식이라고 해주더라. 근데 그 사람이 또 다른 걸 꾸며가지고 또 저 구의동에 또 검찰에서 또 고발했다. 네 번이나 네 번 다 내가 무혐의 처리받았다. 얼마나 얼마나 막 별짓을 그동안에 은행에 돈 쓴 거, 그, 그, 뭐, 십몇 년 동안 그거 다 은행에 조사해가지고 다 찾아내가지고 검사가 해서 잡으려고 한대. 전부 지지는 내가 무슨 뭐지, 본 게 없으니까. 내 앞으로 한 게 없고 전부 학교 관리실하고 앞으로 내가 해놨으니까. 아, 이런 사람이 있다. 그것도 내가 두 번이다. 한 사람 오 년 한 사람 그렇게 했다. 또 오 년 한 사람이 남자가 또 전동을 그렇게 또 날 그렇게 했다. 그래도 내가 고발 안 했다. 내가 키우는 제자니까 내가 뭐지 이거 다 할 수 있다. 지금도 할 수 있다. 내가 물어보니 다 할 수 있다. 다섯 번 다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도 내가 안 했다. 얼마나. 그래서 내가 아까 장로님한테 이야기했지만도 신학교 너무 머리가 아파가지고 이거는 인간이 아니다. 인간들이 아니다. 얼마나 정말로 내가 내가 좋아질 수 있는 거는 결정적인 딱 순간에 그 사람에 대해 어떤 태도를 보이나, 이게 핵심적이다. 하여튼 그거는 내가 자랑할 수 있는 거예요. 정말로 그 가서 내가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해가지고 그때에 약국장이 같이 갔거든. 여자고 약국장이 있어. 그 사람이 신의 회장인데 그 약국장 가고 나도 갔다. 가서 내가 그렇게 큰절했다. 그래 약국장이 깜짝 놀란 거예요. 아니 목사님이 저렇게 할 수 있나? 그죠? 아니 감사합니다. 이렇게 할 줄 아느냐? 그게 아니라고.
그러니까 그런 것이 하여튼 뭐 어쨌든 간에 내 심령은, 나는 심령은 그렇게 이제 감사하고 존경할 수 있으니까 그런 거는 마지막에 한번 내가 정말 다른 거 대접할 수 없었기 때문에 큰 자리가 대접해야 되겠다 하는 그게 있었는데, 그런 것이 오 분 쉽시다. <laughs> 중요한 것 같아. 중요한, 중요한 것 같아.